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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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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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 세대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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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 세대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라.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자님들도 안녕하세요. 저는 매주 토요일 7시 반에 철산 로데오 거리에서 버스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수 믿는 청년입니다. 이곳에 걸음해주신 예배자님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자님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특별히 내일은 이제 종교개혁 주일인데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도 복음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이 선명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이 선명한 복음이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울려 퍼지는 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신 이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열심과 행위를 자랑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공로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오직 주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자녀로 몸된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이미 허물로 죽어 있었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큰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죽게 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담력을 얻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행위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 관계가 아버지와 관계 다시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열심과 행위와 그 어떤 노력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과 다시 살아나심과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고 뿐만 아니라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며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이 복음을 진짜 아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의 전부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한 우리 모든 고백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많은 시끄러운 소리들 가운데 복음만이 선명하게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눈물 흘리시는 하늘 아버지, 사랑 때문에 고개를 떨구며 하나님의 아들 이 땅 위에 오신 분, 십자가에 그 몸을 맡기셨네. 오직 사랑, 그 사랑 때문에 하늘 보좌 버리고 십자가 지셨네. 나를 위해 오직 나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물과 피 흘리신 예수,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우리를 살리셨고요, 일으키셨고요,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놀라운 복음을 허락하신, 구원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사랑, 그 사랑 때문에 하늘 보좌 버리고 십자가 지셨네. 나를 위해 오직 나를 살리시기 위해 모든 물과 피 흘리신 예수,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나를 향한 크신 사랑, 생명을 내어주신 주, 그 사랑이 나를 감싸네. 못 박히신 주님의 그 두 손이 십자가 그 사랑이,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정케 했고 십자가 그 사랑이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 크신 그 능력이 죽음 이기셨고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그 십자가 나를 일으키네. 아멘. 그 큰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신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우리가 무엇을 판단하고 자랑하고 우리가 무엇을 내세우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 앞에 어떠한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저 그 사랑에 감사를 고백하며 아버지께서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도록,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모든 주권을 내어드리는 구원받은 자들, 건진받은 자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요, 영접한 사람은요, 이 전과 이후의 삶으로 분명하게 나뉘게 됩니다. 거듭난 자의 삶은요, 분명하게 나뉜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고 말씀하신 이것이 정말 놀라운 사랑이고요. 새 피조물이라고 새 것이 되었다고 명하신 이것이 정말 놀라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고, 우리의 모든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겐 소망이 없었는데요, 하나님을 볼 수도 없었던 우리에게 찾아오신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산소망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아멘. 거룩하신 거룩하신 주의 너의 방패 삼아라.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우리 기쁨 됩니다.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 산소망이십니다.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할렐루야. 우리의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우리 갈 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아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 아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천국의 기쁨이, 천국의 기쁨일세. 할렐루야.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새 피조물로 명하신 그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 소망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요, 하나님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오히려 대적하는 존재였죠. 알지도 못했던 존재가 이미 심판대 앞에 심판만을 기다리는 존재였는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그리고 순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심판대 앞에서 심판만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시려고, 거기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요, 거기에 놓여있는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짜 영접함으로 우리 모두 영원한 그 나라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기쁘게 기쁘게 주님을 영원히 찬송하는 존재로 영원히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 찬양합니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아멘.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아멘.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 구원을 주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시고 순종으로 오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차별이 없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고 영원한 나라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늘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우리를 살리셨고요. 뿐만이 아니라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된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하심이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나게 되기를, 나타나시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요. 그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대로 순종으로 반응하는 몸된 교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몸과 머리가 분리되어 있는 아주 끔찍한 형상으로 살지 않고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몸된 교회들 되어서 그 아버지의 지극히 풍성하심이, 아버지의 의로우심이, 아버지의 거룩하심이, 아버지의 광대하심이 우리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서 드러나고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입니다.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아멘. 주님을 위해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아멘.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신 머리이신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아멘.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아멘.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있었으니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이 땅에 오신 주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모든 영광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크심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찬양. 아멘. 모든 권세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영원무궁 세세토록 아버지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를 몸된 교회 삼으신 그 주님의 영광이, 그 풍성하심이, 아버지의 의로우심이 우리 몸인 우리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으신 주님을 고백하며 몸된 교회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몸된 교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실까요? 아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